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노말 진힐라 업적 깨기 영상입니다. 하드 진힐라 갈 수 있는 스펙인데 왜 노말 진힐라 가냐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그 이유가 뭘 것 같으세요? 제 실력이 하드 진힐라 갈 정도는 아닙니다. 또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의지와 노력도 크흠.
어디 네 영혼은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?
일단 첫 극딜은 미리 망했다고 예고로 말씀을 드릴게요. 3분출 깔고 리레를 딱 켰는데 파바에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레 2렙은 6차 스킬을 받을 수가 없죠. 그래서 딜이 쓰레기같이 들어가졌고 1차 극딜은 개망했습니다. 연바 걸어주고 연속 bind 건 저항이 90초일 때 빠져나와 주시면 됩니다. 이제 슬슬 실을 풀 때여서 실을 막고 진힐라 오니까 도망갔는데 실을 얻어 걸려. 응? 파바 같은 경우는 라라의 용맥의 자취로 열심히 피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약간 텔포 같은 느낌? 쫄리면 이걸로 튀는 거예요. 쫄튀. 고그는 위에서 소리 들리는 순간 하면 되고, 초록색 공격은 진힐라 앞에서 내 캐릭터 부피의 1, 2배 정도 거리를 유지하면 피할 수 있습니다. 보라색 공격은 또 그 반대로 뒤에서 1, 2배 정도 부피 거리 유지해서 피해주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지금 잘 못 피했기 때문에 또 맞았죠? 초록색 공격 저거 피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마음이 급해서 앞으로 살짝 나가서 맞아졌네요. 이제 곧 존버 타임인데 재단을 나이스하게 또 풀었어요. 이거 편집하면서도 보는데 4분이 20분 같더라고요.
극딜 준비 시작하고 발현 3분출, 아름드리나무, bind, 교역축, 리레, 엠버링크, 와라락 쓰면 됩니다. 또 똑같이 bind 저항이 90초일 때 빠져나와 주시면 돼요. 저는 쫄보기 때문에 나오자마자 3분출을 오질나게 켜줍니다. 중복이 돼도 켜줘요. 블링크. 이제 곧 또 극딜 타이밍인데 블링크로 파바 잘 피해주고 납빼기 하고 아마 재단을 풀고 극딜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재단 타이밍 나이스. 위치랑. 근데 제가 또 캐릭터 때문에 제 캐릭터가 보이지 않는 걸 몰랐습니다. 어차피 하는 스킬들은 다 비슷비슷하니까요. 3분출에 5번에 교여축에 리레, 엠버에 6차 써주시면 됩니다. 네, 연발을 또 잊을 뻔 했는데 마지막에 넣었습니다. 보라색 bind 정말 잘 피했는데 파란색 바로 맞았네요. 재단이 부셔지네요. 아이고, Ethereal 좀 너무 잘 썼죠? 재단 풀자마자 바로 다시 만들고. 근데 이게 보라색이 뒤로 갈 때 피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. 공격 파장이 점점 작아지기 때문에. 또 보라색 공격에 재단 뒤에 바로 있고 나이스네요.
제가 또 맨 끝 유저예요. 맨 끝 구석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때마침 초록 공격과 같이 3개여서 쫄리긴 했어요. 4개쯤 괜찮다고 느끼는데 보라색 밑점으로 피해질까? 하고 해봤는데 안 피해지더라고요. 이거 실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았고요. 맹태풍 나이스하게 썼고 이제 극딜하러 갑니다. 극딜은 자막에 넣어놨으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더빙은 좀 휘뚜루마뚜루 하는 거라서 버벅이고 절어도 이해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우, 저 보라색 초, 앞, 보, 뒤라고 하는데 그렇게 잘 피해주시면 돼요. 이때 너무 나이스하게 던져줘서 다 피했죠. 하지만 오! 살았어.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, 이때. 근데 보라색 진짜 뒤에 저렇게 해놓고 실맞게 하는 거 진짜 개억까. 개억까 게임. 혹시 이때 실 더 맞았으면 진짜 죽는 거였는데 너무 무섭고. 삐. 뒤 또 잘 피했네요. 실 맞았죠? 일단 이제 말뚝딜을 개 박습니다. 그리고 깨요. 방금 말이 너무 상스러웠는데 또 끝나갈 때 되니까 기분이 좋네요. 스위칭 다 했고 노말진힐라 첫 업적이니까 좀 주나 했더니 뭐 따로 나온 건 없고 크게 나온 건 액세서리 스크롤 교환권. 네, 끝났습니다. 오늘도 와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또 제가 성심성의껏 3줄 이상 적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!